안녕하세요. 릴리스 가든입니다. 플라워 스티치북의 다섯 번째 시간은 새틴 스티치로 수놓은 아네모네입니다. 아네모네의 줄기는 아웃라인 스티치로 만들어줍니다. 꽃잎의 가운데 위쪽에서 바늘을 빼내어줍니다. 도안선 끝까지 직선으로 바늘을 넣어줍니다. 이 중심선을 기준으로 다시 왼쪽에서 바늘을 빼내어 도안선 끝까지 바늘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일직선이나 사선으로 면을 채워주는 스티치를 새틴 스티치라고 하는데요. 왼쪽 면을 먼저 채워줍니다. 왼쪽 면이 끝나면 오른쪽 면도 같은 방법으로 새틴 스티치를 해줍니다. 새틴 스티치는 가지런한 수결이 포인트인데요. 굉장히 쉬우면서도 어려운 스티치 중에 하나입니다. 이번에는 사선으로 면을 채우는 새틴 스티치를 해볼 건데요. 먼저 잎의 위쪽에서 바늘을 빼내어 3분의 1 지점까지 내려와 중심선을 만들어줍니다. 이 중심선 왼쪽에서 바늘을 빼내어 중심선 끝으로 바늘을 넣어줍니다. 다시 왼쪽에서 바늘을 빼내어 준 뒤 오른쪽 사선으로 넣어줍니다. 도안선을 따라 한 땀씩 내려가며 사선의 새틴 스티치로 왼쪽 면을 채워줍니다. 왼쪽 면이 끝나면 오른쪽 면도 방향만 바꾸어 오른쪽에서 왼쪽의 사선으로 스티치를 해줍니다.
단순하지만 결이 고운 새틴 스티치의 잎이 완성되었습니다. 도안선을 따라 일직선을 수놓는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꽃의 중심부를 만들어줍니다. French knot 스티치를 사용해서 꽃술을 모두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새틴 스티치로 만든 아네모네가 완성되었습니다.